어우 shit! Heaven 보소.
어우 씨 개보소.
어우 어우 스킬 보소.
진짜? 잘가.
지금 무빙 날리면 되냐?
어우 쉣!
아우! <laughs> 아니
지르기 보소.
조금 보소?
아니 맞고 왜 날라오?
즐겨 보소. 이거 세이브 보소. <laughs>
어우 쉣!
나이스.
한 명 더 있어, 한 명 더 있어.
여덟 발 보소.
코레트 실력 보소?
와!
어, 까비.
아!
남봉 에임 보소?
아, Sheriff 보소?
너무 에임 보소?
남봉 에임 보소?
아니 남몽이 왜 Sheriff 만드냐고. 정정당당하게 해라.
야, 마마, 마마 앉아도 될 듯?
그런 듯 그런 듯?
Sheriff 드는 엄대 엄인데?
그럴까 그럴까?
<laughs> 근데 별로 안 센 듯 우리?
음, 음, 음.
생각보다?
맞긴. 음.
어.
요청해, 요청해.
요즘 보소?
야호! 요청 보소?
어머 조심.
어.
미드 보소?
B에 많았다 보소?
A 없음.
없소?
<laughs>
<laughs> 억지 보소? <laughs> 이겼다
이거 B에 들어올 거
미드 있, 있다.
보소! 이겼다! 오케이 이겼다 미친!
B 조심.
진탕 보소?
둘 다 B 입구인 거 보소?
잡, 잡기 보소?
나온 거 죽인 거 보소?
뭐야 뭐야?
나이스.
좋았고.
나이스 나이스.
나이스 나이스.
진탕 맞고 오케이 김 나이스. 따연이 에임 보소?
뭐야?
<laughs> 어, 이건 전체수로 쳐야겠는데?
<laughs>
<laughs>
텐텐 에임 보소?
그러네.
<laughs>
따연이 에임 보소? <laughs> 진탕 맞은 탬탬선에서 컷!
진짜 그렇네.
<laughs> 인정. <laughs> 같은 팀 저격 보소?
승패에 영향 없었죠?
자랑 보소. <laughs> 자, 자랑 보소. 강지 에임 보소?
한 번 더.
같이 나가는 거 보소?
아이고! 여기 하나 더. 어.
졌소?
아, 미드에 감옥.
응.
야! 하지만 강지 언니 에임 보소?
맞아.
거기에 따윤이.
에임 구경 보소?
캬, 강지 언니 순풍 보소?
점프 보소? 무빙 보소?
여기서 강지 언니가 딱 발견을?
낙하 보소? 안 했고?
야, 어디 갔어?
발견을?
돌리는 거 보소?
발견을?
<laughs>
계단 보는 거 보소?
신중한 거 보소?
아이, 깜짝이야.
<laughs>
여기, 여기. A 간다, A 찐다, A 찐다, A 찐다.
아, 일어난다 일어난다.
같은 팀 멘탈 공격 보소? 강지 멘탈 공격 당했다 우리한테. <laughs> 보, 보소 공격.
피해망상 있어요. <clears throat>